3배를 가진 이상 난 이제 두려울 게 없다. 아, 그 위에 타워에 똥쟁이들만 아니었어도. 아, 이래서 다운타운이 싫단 말이지. 간다. 신총으로 간다. 방을 오야.
Battle Royale. Gas is closing on your position. Suggest you get moving.
살짝 광원 효과가 나아진 것 같기는 합니다. 광원 효과가 좀 나아진 것 같긴 해요. 간다. 엠수! 헛! 헛!
Targets are up. Get to work.
앙 디아마띠 벌컥! 와우. 이거 이번에 나온 배틀패스 파마스 아니요? 스토나 4배 스토나?
Sustaining fire here.
간다. 오른쪽 살린다. 따라가시고 하비바 이거 해줘야겠다.
You think you can take me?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됐어. 완벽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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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데? 뭐 엿 먹고 있는 거야?
어우, 정말.
<laughs>
아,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
아니, <laughs> 연기 엄마가 사막에서 정갈을 가지고.
<laughs> 아, 그거? 아, 정갈 마시는 거? 아, 나 뭐 하나 했네. 그 총 어디 갔어? 나, 아니, 스토너인데, 이거? 요것도 신총입니다.
우리 그러면 무장 뽑으러 갈까?
우와!
왜?
아니, 위성 떨어지는 게 참 멋있어서.
가자고. 빨리빨리 이동해가지고 무장 뽑아가지고 애들을 잡으러 가자고. 헛뜨 헛뜨 벌컥.
어? 이 사운드 난 것 같은데요?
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Moving on enemy.
Watch the sky.
다운
사운드.
다운. 후! 야, 이것도 괜찮다. 근데 좀 TTK가 발릴 것 같긴 해.
우와, 얘네 무장이야.
이거 RPM이 좀 낮아가지고. 아, 나도 뿌렸는데. 있어봐. 일단 무인모드 뿌리자.
Recon is inbound.
UAV entering the AO.
Dropping ammo.
뭐야? 아, 뭐하는데?
<laughs> 나도 몰라.
가자고.
Got gas moving in.
아주부잖아요.
3층인가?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알.
아이, 보이지가 않네 아주 그냥. 어?
루이지애나
경찰?
아리고. 경찰 여기.
Hostile maneuvering.
헛뜨 헛뜨. 갑자기 만나면 이거 심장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어, 오른쪽 사운드.
있다.
여기 건너편 사운드.
Hostile spotted. We are all in the safe zone.
여기 사운드. 응, 안되지. 깜빡해줬고.
Stun grenade out.
붙어주세요. 넘어갔다.
Damn it. This place has been cleaned out.
와, 근데 총 되게 괜찮네. 어디까지 도망간대?
파밍.
Hostile maneuvering.
안 보여.
Cancel that.
아니, 안 보여 이거요. 아니, 계속 안 보이는 데로 가.
야야, 너 잘 도망간다 야.
야, 근데 이거 총 진짜 되게 괜찮다. 300개니까. 야, 이거 진짜 나중에 full parts 끼고 전 쓸 것 같은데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화면 봤음.
요거 뭐야?
태기 친구 타 있다, 친구 타 있다.
하나 끝났고. 총 되게 괜찮네.
Waypoint marked.
저거
데미지 핀보다 좋은 것 같아요?
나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Identified. Slot the bastard.
정확하게 모르겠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센 정도?
오케이. 그러면은 그거 많이 쓰겠네. 상점 쓰나?
아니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상점 clear.
여기 있나 보네.
Move on my waypoint.
저 오른쪽 갑니다. 일로와. 안에 들어가 있나?
어우!
하나 다운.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Shot was good.
안 봐!
아니 처형이 너무 그거야. 아 저리 비켜 할 때 그거 발차기 하는 그거 있잖아.
아, 잘 때 깨워가지고.
<laughs> 아 너무
잘 때 깨워가지고. 야, 임마! 이거 거잖아. 그만하라고. 아, 총 좋아요. 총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
Friendly UAV overhead.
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헛둘, 헛둘, 가라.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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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Setting rally point.
네, 디스케도 괜찮은 것 같아요. Setting rally point. Wow. 저거 걸어가는 거 봤을 때는 그냥 굴라가 아니고 그냥 걸어가는 여자인 듯.
Move on my waypoint.
하비비 이거 go?
There's our ride.
야?
딱 여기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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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Destination marked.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껴.
I will drive us.
오빠 달려!
오빠!
어우! 오빠 허리 왜 이렇게 튼실튼실해?
오빠!
아!
오빠! 내려! 내려!
난 이런 거 원하지 않아.
<laughs>
Area recon is up.
얘를 끝났고.
Nice.
Loadout drop inbound.
집에 둘. 1층 둘, 1층 둘. 2층 올라갔다.
Gas is inbound.
그러면은
Marking new safe zone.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오케이, one down, one down.
들어가!
오, yeah, boy.
들어가. 와, 근데 진짜 개박살나네, 이거. 총 좋다.
Hey, boy.
야.
Are you sexy?
Wow. Thank you. <laughs> Wow. 뭐야. 총 괜찮네, 이거. 가자. 헛둘, 헛둘.
근데 아직 우리가 M82를 맞아보지 않았잖아요. 또 한번 호되게 맞아보고 싶은 느낌은 있긴 하네.
M82?
아, M82 말고, M82 말고.
아, 지금 이 총?
예, 쓰고 있는 거죠.
MG82? 비슷했네, 비슷했네. 비슷했네.
야, 이 단기억으로 기억해낸 게 참 대단하네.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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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단격이 아니고 사실 나는 총을 들면은 있어. <laughs> 총을 들면.
난 영상을 위해 안 뜨고 있어. 영상 뽑아야지.
아하. 아, 그렇지, 맞지. 정신 차렸구나. <laughs> 글쎄요, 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아직까지 full parts가 아니라서. 근데 총 성능 자체만 따지면 너무 좋은데?
We are all in the safe zone.
진짜 살살 녹는다. 살살 녹아.
놀라운 건 아직 full parts가 아니다.
맞아. 아직 full parts가 아니야 이게. 나중에 진짜 레이저 총 될지도? Parts 맞춰놓으면?
누나 돌려볼까? 1,000원?
아, thank you.
Friendly UAV overhead.
다 떨어져 있네.
아우.
Move on my waypoint.
Move on my waypoint.
Setting rally point.
Setting that point.
두 동만, 두 동만. 내렸다. 멈춰! 두 동만 멈춰! 우리가 즐겁게 해줄게. 우리가 즐겁게 해줄게.
2층 하나 올라왔고.
들어왔다. 들어왔다.
2층 하나 올라왔고. 3층은 아직 안 올라왔어.
Area recon is up.
2층 하나. 2층 둘.
둘 다 2층 둘.
UAV entering the AO.
잠깐만. 내가 왼쪽으로 갈게. 하나 1층.
일단 3층 하는 거 다운.
Yeah.
우후!
오!
너무 좋아. 재밌어. 너무 재밌어 이 총. 우리가 또 하비야 우리 핀 좋아하잖아. 쏘는 거. 야, 이건 너무 좋아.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아, 총 좋아, 총. <laughs> 근데
RTB for resupply.
이 정도면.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팔로우. 아니, 그 뭐야, 이 총 그 핀이랑 사거리도 비슷할 것 같은데? 핀이랑 사거리도 비슷할 듯? 하피비가 눈독 들이겠는데? 왜 계속 쳐다보는 거야? 야, 너 하피바 너 뒤에 책가방 메고 가네?
아?
뒤에 책가방 메고 가.
아니야, 이거 책가방 아니야.
뭔데?
도시락 가방이야.
아, 윤봉길 의사님인가?
아니, 요즘 누가 가방에 책을 놓고 다니나?
<laughs>
어.
난 실제로 가방에 고데기 들고 다녔어.
양아치인가?
<laughs> 왁스랑 뭐 그런 것들.
두두반, 두두반!
왜요? 그냥 쏴봐, 그냥 쏴봐. 나 일부러 안 쐈다.
뭐야, 누구, 제 양각이다, 제 양각이다.
양각이라서 일부러 안 쐈어. 나 이거 총 쏘면 들킬까봐.
Enemy UAV overhead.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여기 지금 쏘는 애들이 어디 있을까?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이쪽에 있나 본데?
다 두두반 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요? 밖에 당했어, 밖에 당했어.
Fuck you.
뭐야, 왜 찍었노? 부활했는데?
들어가!
왜 찍었노? 핵임?
아니, 여기서 죽였어. 바로 앞에서 죽였는데? 그럼 얘가 어디겠어?
야야, 너 추리 좀 한다야.
야야야, 대가리 좋다, 야.
로제다. 로제는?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빠바바바.
You think you can take me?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You think you can take me?
좋았어. 죽을라고 아주 그냥. 아, 근데 로지한테 저래도 돼?
맞아.
Head to that vehicle. Cancel that.
이쪽으로 가자고. 칸설다.
Setting rally point.
어이, 돈 가져가.
로제를 낀 누구든 간에 빡큐 날릴 겁니다.
저거 옛날에 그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저랬던 것 같은데. 허이.
Recon is inbound.
오,
오.
UAV entering the AO.
여기 이제 누가 숨어있구만.
Move on my waypoint.
하필 근데 나는 뭐다? LMG다. 그럼 뭐다? One shot.
아, 잠깐만. 근데 저 은행이 좀 에반데?
근데 wall shot 안 된다면? 어? 버기 탄대요?
어잉?
어? 가는데요?
너 무인 있어? 아, 있구나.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네.
이거 은행을 잡아야겠는데?
RTB for resupply.
Gas is moving.
들어가세요.
아호!
이거 reloading 자주 해놔야 돼. <laughs> 좀 이렇게 여유로울 때. Cover me reloading.
Reloading! Cover me!
됐어.
Safe zone is over there. Let's go.
어?
왜?
이거 봐요.
어?
이거 봐, 이거. 오케이.
너무 조용하군.
<laughs> 말보단 행동이.
<laughs> 좋아.
얘네가 아까 buggy를 타고 갔단 말이지?
아, 맞다. 우리 팀 멤버 중에 또 타르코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예, 이거 탄창 빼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 맨날 확인하잖아, 저희 타르코프에서는.
Friendly UAV overhead.
뭐야? 얘는 뭐야?
Marking waypoint coordinates.
다타리카나.
헛뜨, 헛뜨, 헛뜨. 어, 없어졌는데? 골라그.
Setting rally point.
어, 보인다, 보인다. 골라그 보이는데 멈춰있으면 괜찮은데 이게, 아유, 쭉쭉 내려가네.
Assaulting target.
골라가 곤란하네.
오호, 오호.
Assaulting target.
밀배 한 팀 있구만.
와, 이게 안 맞았어? 왜? 한 대. 깜빡했고. 이제 좀 그렇지?
Assaulting target.
<laughs> 여러분, 저거 좋은 기회입니다. 저거 손 들면, 아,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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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숨어 있었네.
Wow.
Listen up, soldier. Win here and you return to the front line.
천천히 해.
But if you lose, you're done.
템으로 올 텐데.
You're up, soldier. Now go sort this fucker out. You gave him a proper sorting. Stand by for redeployment.
내가 먹을 수 있냐? 가능 중이야. Nice!
오케이, 대잡아!
잘했어. 그거야, 하필.
어때가 기다렸지?
하필 그거야, 기기야, 그거야.
<laughs>
<laughs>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There is still work.
아유, 선생님 반갑습니다. 꺼바면 렐러댕. 척! 됐어.
아, 밀배 한 두 팀 정도 있을 겁니다.
아, 밀배의 두 팀.
아까 지켰어요.
그럼 우리 오른쪽으로 깎아서 올라가긴 해야 돼.
Destination marked.
오케이, 오케이. 우후.
유후! 나 그 장갑바 상자 하나 있까. 우리 근데 저기 올라가려면 군수품 상자 하나 사가기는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유, 어서오세요.
나는 아무것도 없고.
반갑습니다. 아유, 금방 굴라고도 신굴라고도 보여드렸고, 알차게 보여드리고 있는 똥.
안녕하손동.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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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완전 롤러.
<laughs> 난 진짜 그 관제탑은 엄청난 것 같아. 진짜 감스트님 관절 안 깨지시나 궁금해.
<laughs>
관절이 진짜 위험한 것 같아. 뭐 샀어?
그 군수품이랑 무인.
오케이. 그럼 내가 무인. 됐어. 나 무인 돌림.
Area recon is up.
아, 그러니까
뭐야?
Target identified.
안에 있네.
The bastard.
UAV entering.
어? 어딘데? 아니 잠깐만.
So there they are.
능선, 능선, 능선.
Get me medicine.
오른쪽 갑바웃.
하나 어딘데?
갑바웃.
아 잠깐만. 여기 사람이 뒤에 따.
Bestia, bro, qué crack.
야, 딴 데도 있어. 이거 앞으로 뛰어야 돼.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아, 망했네.
RTB for resupply.
앞에 어디 있었어요? 저 벙커 건가?
여기서도 있었어. 이 근처에 쐈어. 오른쪽에서.
근데 왼쪽 왜 안 쏘지? 뭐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잠깐만. 여기 있네. 아 저쪽 오른쪽에. 어. 아! 아 근데 여러분 그래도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와,
그 지금 이 MG82의 성능은 보여드린 것 같아서 충분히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쓰셔도 될 것 같은데 full parts 찍어가지고 나중에 제가 full parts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야 근데 궁금한 게 어떻게 맞아야 피가 11이 달아?
몰라요. 아까 우리 시체가 여기였나요? 여기였죠?
못 먹어.
아니, 나 군수품에 내 자극제까지 있으면 충분함.
그 근처야. 그 근처긴 한데.
근데 왜 안 가, 캐릭터가? 가기 싫다는 건가?
오케이, 좋아.
Get some recon up.
Friendly UAV overhead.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캐릭터야, 정신 차려. 왜 이래.
조수 뿌리고, 그렇지. 좋아요. 됐네요 이제.
I need back.
얘 잡아야겠네.
Move on my waypoint.
하나 찍힌다 거기.
오케이.
나 들어가서 장갑판 먹고 여기 일단 들어가야겠다.
Better get medical soon.
그 뒤에는 엄청 싸울 거야 지들끼리.
오케이.
Less than 10 enemies remain.
사격장 두 팀에 거기 안에 하나 한 팀.
I'm good. Destination
레로드 cover me!
까마면 렐로땡. 살릴각 나오면 한번 봐주고, 아니면 그냥 너 혼자 해. 네 판단에 따라서 해. 네 판단에 따라서. 너무 리스크가 커.
하나님 아버지, 이번만 착하게 살겠습니다.
나 어디로 뛰어내릴까?
착하게 안 살까? 얘네를 닦아야 되긴 하니까 벙커 위로 오시겠습니까?
내 총 어딘데? 아, 벙커 위로 갈게 그러면 내가.
Destination marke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AR 하나 둘 셋 넷.
사운드. 장갑 좀 갈게. 한번 찔러볼게 내가. 오른쪽 사운드거든 이거? 아, 잘못 봤다. 쭉 긁는다.
봐봐.
Nice! 됐다 그러면.
위에서 보이네.
됐다 그러면. 하병 여기 있는 총 먹어. 얘 갈 일이다.
Safe zone relocated.
Marking AR.
그거면 돼, 그거면 돼.
툰드라? 이거면 돼.
람세븐? 크리그? 이 크리그면 충분한데?
여기 사람.
오케이.
Have eyes on.
여기 앞에 보였어. 와, 데미지 봐.
우와, 뭔데?
<gasps> 뭐야 이거.
방독면 없나 얘네?
You think you can take me?
따다다다다다. 방금 내가 하나 먹었어.
아니. 저 1,000원만요. 나도 방독면 사게.
Who wants this sniper?
저거 내가 먹으러 간다.
Safe zone is over there. Let's go.
돈 줘봐.
그래, 난 이제 벙커로 붙어. 아유, 방독면 있었네.
Get recon on my location.
좋았어.
어허, 건너편.
UAV entering the AO.
쏜다. 어디 쏘는 거지? 쐈다는 것은 분명히 이쪽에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Head for target location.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안 올라가진다고? 이게 안 올라가지네? 이것도 안 올라간다고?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나쁘지 않아요?
얘 안에 있나? 여기다.
Have eyes on. Have eyes on. Assaulting target.
맞네. 주황핑 하나 있습니다.
Taking hits.
나 오른쪽 돈다이?
はいはい. 가리마시다.
주황핑이 하나. 오케이, 확인. 얘도 어디까지 뛰었는지 아냐?
그냥 몰라요.
오케이.
여기 제가 커버하겠습니다.
Safe zone is over there.
오케이.
Let's go.
그럼 얘들 왼쪽 밑에 박혀있단 건데? 여기 박혀있단 건데? 그럴 줄 알았다.
Mark target for airstrike. Bring it.
천천히 가도 돼. Cover me reload!
Good copy. Cluster strike away.
오케이, 왼쪽 한팀 전멸이 아니 맞네. 오케이, 이거 쐈다.
나다! 따다! 우! 와, 총 개 좋아! <laughs> 따다! 총 좋은데? 너무 괜찮은데, 총이? 와. 금방 나 맞고 시작했는데 저 이겼어. 대박이네? 와, 맞고 시작해도 이겼네? 요거는 하피비의 공이 컸다. 인정.
이건 진짜 자극제야.
이제 하피비의 그 자극제 판단이 뛰어났다. 점수 보겠습니다. 와, 스나 거의 안 쓰고 5000 딜이면은 진짜 잘한 거야. 여러분들 이거 MG82는 진짜 한번 써보셔도 될 것 같아요. full parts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떼네!
때려!